자, 이 년 만에 돌아온 모드 스테이션 영상입니다. 사실 초군함이랑 잠수함 추가된 거 빼고는 크게 바뀌지 않았는데, 아, 뭐 이 정도면 크게 바뀐 건가? 하여튼 이천이십이 년 월드 오브 워쉽 공식 모드팩인 모드 스테이션을 설치하는 방법과 어, 이 해당 모드 스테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드에서 어, 제가 추천할 만한 모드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먼저 모드 스테이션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스크롤을 좀 내리면 여기 모드 스테이션이라고 있죠. 이걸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슬란 같은 third party modpack과는 다르게 이 모드 스테이션은 워게이밍에서 만든 공식 modpack이라 정지를 먹을 걱정도 없다는 게 가장 크죠. 최근에나마 이 아슬란 같은 third party modpack도 정지를 먹은 사례는 없는데, 몇 년 전에 특정 모드 하나가 문제가 되어가지고 이걸 사용했던 유저들이 정지인가 경고 메일인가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모드 스테이션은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전 지금 미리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뭐 따로 설정하라는 게 없는데, 아마 처음 실행하면 워쉽 경로를 잡아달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워쉽이 설치된 폴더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모드 스테이션엔 총 일곱 개의 탭이 있는데 각각 조준선, 인게임 전투 중 인터페이스 관련 첫 번째, 함선 아이콘 관련, 각종 위장, 인게임 전투 중 인터페이스 관련 두 번째, 항구에서의 인터페이스 관련, 마지막으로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대충 어떤 것들인지 설명도 해드리고 추천도 해드릴 건데 먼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탭은 조준선과 관련된 모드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바닐라 조준선이나 줌을 했을 때 배율이 마음에 안 든다든지 할 때 쓰시면 되고, 뭐 이것들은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탭도 인터페이스 관련이긴 한데 그 중에 스킨과 관련된 게 주로 들어있어서 이것도 뭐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뭐 어뢰의 궤적을 바꾸고 싶다든지 포탄 궤적이나 포탄의 색깔을 바꾸고 싶다든지 아니면 약장을 바꾸고 싶다든지 하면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함선 아이콘 관련인데 이게 뭐냐면은 어, 요 양옆에 있는 패널들이 바뀌는 겁니다. 바닐라는 닉네임, 킬수, 그리고 함선 아이콘만 있죠. 아, 만약 이게 안 뜬다면 설정 조작에 가셔서 여기 팀 구성원 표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패널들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입맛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살짝 유아이가 조잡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사용하진 않아요. 대충 하나를 설치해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 화면 왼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 클릭하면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조금 게임에 안 익숙하거나 상대방 함선의 스펙을 정확히 모를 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탭도 완전 취향의 영역에 속하는데 하나씩 찬찬히 보시고 뭐 원하는 함선에 원하는 스킨이 있으면 설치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Unique Camouflage Plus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의 함선에 이 독특한 위장을 추가해주는 모드입니다. 크레딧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요 일형, 이형, 오형 위장이 함선별로 달라집니다. 이 크레딧 위장 같은 경우에는 국가별로 패턴이 거의 통일되어 있었는데 이 모드를 적용하면 함선별로 독특한 패턴의 위장을 만나볼 수 있어가지고 의외로 색다른 게임 경험을 줍니다. 모든 함선이 전부 다 이렇게 새로운 위장을 받은 건 아니고 빠진 함선도 몇몇 있는 것 같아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인게임 <laughs> 영국 위장이랑 색깔만 다른 것도 있고 뭐 실제 고증 위장같이 보이는 것도 있고, 중요한 게 이 미국 함선들 같은 경우에는 함체에 한 번이 표시되는 위장도 섞여 있으니까 한번 찍먹해 보는 걸 추천드려요. 다른 위장 스킨들과는 다르게 크게 바닐라 느낌을 해치지도 않고 꽤 괜찮은 모드인 것 같아요. 뭐 물론 이 위장들을 사용하려면 보너스가 제일 구린 크레딧 위장들, 얘네들을 사용해야 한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다섯 번째 탭부터 괜찮은 게 많아지는데 스코어 타이머, 이거 추천드립니다. 현재 점수를 기준으로 게임 승리 또는 패배까지 몇 분이 남았는지 알아서 계산해주는 모드인데 굉장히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모드예요. 뭐 가령 게임 종료까지 일 분이 남았는데 점수는 애매하게 남은 경우, 아니면 상대방 점수가 더 높은데 우리 팀이 캡을 두 개를 한 경우, 이럴 때 어떤 팀이 더 빨리 이길 수 있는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 Spotted Indicator, 이것도 괜찮은데 아군들이 스팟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함선 아이콘 옆에 표시해주는 모드입니다. 이걸 통해 잠수함이나 구축함처럼 피탐지가 좋은 적이 뭐 어느 정도 근처에 있는지 파악할 수 있겠죠. 굉장히 포텐셜이 높은 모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리로드 타이머. 이거는 제가 방송 중에 계속 썼던 모드인데 뭐 포탄 아이콘, 어뢰 아이콘 위에 재장전 시간을 표시해주는 모드입니다. 이것도 나름 깔끔하고 괜찮은 모드인 것 같아요. 레이더 타이머는 제가 쓰지는 않는데 이것도 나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뭐 음탐이나 레이더에 탐지가 되면 그때부터 타이머가 돌기 시작하는데 이걸로 대충 어느 정도 레이더 지속 시간이 남았는지 아니면 뭐 어떤 함선의 레이더인지 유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엔 Detection Timer, 이것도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모드인데 현재 주함포를 쏘면 피탐지가 늘어나고 이십 초 뒤에 다시 원래 피탐지로 돌아오는데 이 원래 피탐지로 돌아올 때까지 남은 시간을 시각적으로 표시해줍니다. 난전 도중에 탐지를 지울 필요가 있을 때 이런 상황에서 큰 도움이 돼요. 그 다음은 리젠 어시스턴트인데 이거는 현재 함선의 수리반으로 정확히 얼마나의 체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사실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바닐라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영향을 끼치진 않겠지만 정확히 어느 수치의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지 파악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내비게이터, 뭐 흔히 말하는 각도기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철갑탄을 사용할 때 굉장히 많은 애로사항을 겪는 것을 저도 충분히 알고 있어요. 저도 뭐 초보자 시절이 없던 것도 아니니까요.
분명 뚫릴 것 같은데 쏘면 막 도탄이 나고 막 그러죠. 이 모드를 설치하시면은 적 함선과 내 함선 간의 상대적인 각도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거를 통해서 적 함선이 내 철갑탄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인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해요. 이 모드가 굉장히 효율적인 건 맞는데 이 모드에 의존을 하시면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철갑탄에 대한 감을 익혔다 싶으면 각도기를 지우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어디까지나 보조 용도로 사용하시고 지우는 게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항구 탭. 이 발레라 모드를 설치하시면은 굳이 항구에서 다른 탭에 넘어가지 않더라도 함선의 강화장치를 바로 장착하거나 아니면 뭐 어떤 강화장치를 장착하고 있는지 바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이 게임 항구 최적화가 굉장히 구려가지고 탭 넘기는 것도 의외로 인내심을 요구하는데 이것만 있으면 그 인내심도 이제 걱정 끝입니다. 그리고 good news! 이거 의외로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모드를 설치하시면 이제 항구에서 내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 new icon, 이거를 아예 없애버립니다. 이거 의외로 강박증 있는 사람들 많을걸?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Ship Tech Tree, 이거 솔직히 이 항구 모드 중에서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은데 연구소, 어, 무기고의 연구처 아닙니다. 하여튼 이 연구소에서 인게임 모든 함선을 다 보여줍니다. 현재 개발 중인 함선이나 판매가 중단된 함선들, 특히 판매가 중단된 함선들은 뭐 무기고에서도 볼 수 없어가지고 장갑 구조나 스펙을 보기 어렵죠. 이런 함선들도 다 항구에서 스펙을 확인할 수 있게 되니까 이거는 꼭 무조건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머지 아래에 있는 건 뭐 스킨이나 이런 것들이라 한번 찬찬히 확인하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타 모드들, 여기도 꽤 괜찮은 게 많은데 먼저 캄시, 잔잔한 바다 모드입니다. 제가 일, 이 년 전에 사용했던 모드인데 근데 이게 해수면 그래픽 패치 이후엔 제가 안 써봐서 지금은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썼을 때는 굉장히 깔끔해져서 좋아했던 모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운드 모드. 여기엔 대부분 함장 보이스 모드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러시아 보이스인 폭스, 그리고 지금은 사라진 영어 보이스죠. 스티븐 시걸 보이스, 이 두 개를 주로 설치해서 사용 중입니다. 이거는 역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캐릭터나 아니면 인물의 보이스가 있으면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공식 modpack인 모드 스테이션의 설치 방법과 함께 제가 추천해드리는 모드들 목록이었고요. 얘네들 외에도 공식 포럼에서도 모드들을 제공하는데 여기서도 꽤 괜찮은 모드들이 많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공식 포럼의 모드들도 워게이밍의 승인을 받고 업로드 되는 거라 정지를 먹을 걱정이 없는 건 동일하고요. 공식 포럼 모드 탭에 접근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 홈페이지에서 여기 보이는 게시판을 클릭하시면 포럼으로 접근이 되는데 여기서 모드 섹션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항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서도 굉장히 좋은 모드들이 많은데 몇 개 알려드리자면 리젠 모니터, 아까 언급한 리젠 어시스턴트랑 비슷한 모드인데 이번에는 아군들의 체력 회복 가능량까지 보여주는 모드예요. 이거를 통해서 어떤 함선이 어느 정도의 탱킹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대충 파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잠수함 관련 모드들도 있는데 Advanced Depth Charge Marker입니다. 이 모드는 잠수함의 시점에서 투하된 폭뢰의 거리가 잠수함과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 굉장히 직관적으로 알려주는 모드예요.
게다가 알투를 누르면은 폭뢰를 투하한 함선의 이름까지 보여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투디, 쓰리디 알피에프, 흔히 말하는 짬레라고 하는 함장 스킬의 정밀 탐지 스킬을 도와주는데 투디 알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minimap에, 그리고 쓰리디 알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해수면에 직관적으로 바로 표시를 해줍니다. 솔직히 현재 짬레 인터페이스는 헷갈리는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 이거를 통해서 정확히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Travel Time to Cap. 이거는 현재 함선의 위치에서 특정 점령지까지 현재 속도에서 최단 시간을 알려주는 모드인데 어, 아까 말씀드린 스코어 타이머, 이 모드와 조합하면 굉장히 시너지가 큰 모드겠죠. 제가 추천해드린 모드 외에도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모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